삼척 놀러와요 민박. 안녕하세요. 함께 사는 세상 꼬오빠입니다. 이번 주말은 누님의 생일 기념으로 가족여행 계획. 이번에도 목적지를 동해안 쪽으로 생각하는데 속초는 그동안 많이 방문을 해서 이번에는 안 가본 곳으로 가보기 위해 삼척과 울진 쪽으로 가볼까 검색을 했습니다. 일단 숙소를 잡아야 해서 예약을 하다 보니 그래도 숙소 시설이 많이 있고 가격이 저렴한 가성비 좋은 곳을 찾고자 여기저기 지역을 검색하며 찾았어요. 단톡방 만들어서 공유해가면서 픽을 했죠. 바로 그곳은 삼척 놀러와요 민박입니다. 가성비가 좋고 2층 침대와 더블 침대가 있어요. 주말이 껴있다 보니 걱정되는 맘에 일찍 예약을 하고 여유있게 있었는데 비 소식이 들리면서 주말 내내 비만 온다는 불길한 일기예보가 뉴스에서 나오더군요. 아나를 잘못 잡은 것인가? 예약도 했지만 생일기념이라 취소하기도 그렇고 그냥 오늘 믿고 비가 계속 오면 맛있는 먹거리라도 실컷 먹고 오자 생각하면서 짐을 싣고 출발했습니다. 삼척으로 가는 중에 계속해서 비가 왔는데 아침 일찍 도착해서 근처에서 바다 구경을 하고 숙소 입실 시간이 되어 숙소에 도착하니 민박 사장님께서 마중 나와서 안내해 주셨습니다. 다행히 잠시 비가 멈춰서 숙소 앞에 차를 대고 짐을 빠르게 내려놓고 주차를 했습니다. 삼척 놀러와요 민박은 주차장이 조금 거리가 있어서 숙소를 뒤로하고 앞을 보면 놀러와요 전용 주차장이라고 파란 안내판이 보이는데 안으로 주차 공간이 넓어서 주차는 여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방문하시면 저희처럼 차를 숙소 앞에 주차하고 짐을 내리신 후에 주차장으로 이동하셔서 주차를 하시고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운전자들이 조금 번거롭긴 하겠죠. 저희 가족은 7명이 같이 와서 숙소가 조금 여유가 있어야 했는데 예약한 곳은 공간이 충분해서 쉬어가는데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보일러도 미리 넣어주셔서 방이 따뜻했지요. 놀러와요 민박 사장님의 배려를 느낄 수 있었죠. 숙소는 1층으로 입구를 통해서 마당으로 들어오시면 입구부터 내부가 깔끔하게 꾸며져 있고 정돈되어 있어 민박 사장님께서 부지런하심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나중에 요런 주택으로다가 하나 사서 살려고 항상 생각하고 있는데 바닷가 앞으로 좋은 자리에 자리 잡는 게 로망. 숙소에는 2층 침대가 하나 거실 쪽에 있고 방에 퀸사이즈의 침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미리 인원수에 맞춰서 침구류도 준비해 주셨어요. 침대에서 4명이 자고 3명은 바닥에서 자는 걸로. 대부분 저와 매형이 바닥은 고정입니다. 이제 슬슬 바닥을 떠나고 싶어집니다. 숙소에는 화장실이 2개 있는데 입구 쪽에 하나가 있고 안쪽 방에 별도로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자분들께서 거실을 점거하시고 남자들은 방에서 모두 자는 걸로 결정되었어요. 화장실도 깔끔한 상태로 세안도구도 샴푸, 린스, 바디샤워, 폼클렌징, 수건과 휴지까지 비치가 잘 되어 있어서 씻는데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거실에 베란다가 있고 방에도 베란다가 있어요. 오늘 비가 와서 미니 화로로 베란다에서 구워서 안으로 넘겨가면서 먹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흡연 장소가 아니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당에서 흡연이 가능하겠습니다.
지난번 캠핑 때 활약을 했던 미니 화로가 삼척에 비오는 날 또 활약을 해주어서 고기도 문제없이 구워서 맛있게 흡입했답니다. 고체 연체를 사용해서 연기가 안나고 좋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을 써보시면 만족하실 듯해요. 저녁 늦게까지 고기도 굽고 곱창도 굽고 미리 사온 회도 먹고 배부르게 잠자리에 들었죠. 하루를 지내고 다른 숙소로 또 이동했지만 이용하는 동안 만족하고 쉬었던 숙소 같아요. 사장님도 정말 친절하시고 먹어보라고 감자전 부친 것도 가져다 주시고 챙겨주셔서 저희도 가져온 과일, 반찬 이것저것 싸들고 사장님께 나눔했습니다. 오고 가는 정이 있었던 삼척 방문. 가족 단위로 좋은 숙소 삼척 놀러와요 민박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놀러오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만 마무리하고 다음 여행에서 돌아오겠습니다.